네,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촬영했던 거 선생님이 쉬는 시간 동안 좀 돌려서 들어봤는데 동영상을 재생할 때 좀 소리에 울림이 있습니까? <laughs> 소리 울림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선생님이 동영상을 재생할 때 이 마이크를 꺼야 되는데 켜놓고 재생을 했어요. 근데 선생님이 예전에 이거 촬영을 할 때 마이크를 끄고 동영상을 재생했다가 다시 마이크를 켜서 또 수업을 하고 이렇게 한번 해봤었는데 그런 식으로 한 50분 정도 녹화를 했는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그 영상에서 소리가 녹음이 안 된 거예요. 녹음이. 그래서 완전히 그 50분 정말 열심히 힘들게 촬영했는데 다 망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마이크를 안 껐거든요. 그래서 좀 울림이 생긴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2학년 1반은 이해를 해줄 거라고 믿고 <laughs> 계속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또 다시 알아볼 내용은 뭐냐면 1일 대사량이에요. 1일 대사량. 자, 1일 대사량은 하루 동안에 사용하는 에너지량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막 움직이고 막 이렇게 하면서 당연히 에너지를 소모하는 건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움직임이 없이 가만히 있어도 어느 정도의 에너지가 소모가 돼요. 그런 걸 기초대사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우리 몸속에는 심장도 뛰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다양한 물질 대사들이 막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량이 기초대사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우리가 막 움직이면서 사용하는 이러한 에너지량을 활동대사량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동안에 필요한 에너지량인 일일 대사량이라는 것에는 기초대사량에다가 활동대사량을 합한 것이고, 거기다가 우리가 기초대사량에 포함시키지 않는 에너지량이 있어요. 바로 음식물의 소화 흡수에 필요한 에너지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다 합친 개념이 바로 일일 대사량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일 대사량의 개념은 이렇고요.
그러면 건강을 유지하려면 에너지 대사의 균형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음식물로 섭취하는 에너지 양이랑 소비하는 에너지 양이 과연 균형을 이루고 있을까? 우리 실제 여러분들의 몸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어떤 그 생활 습관을 보면서 내가 정말 에너지 균형이 잘 일어나고 있는지 실제 활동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활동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밑에 첨부된 활동지를 열어보시면 이 내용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선생님께서 먼저 설명을 할게요. 여러분들이 하기 전에. 자신이 하루 동안에 섭취하는 음식물의 종류와 양을 기록한 다음에 표를 참고해서 하루 동안에 섭취하는 에너지 양을 한번 계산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는 아직 다 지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잘 기억이 잘 나는 어제를 한번 떠올려 보는 거야. 어제를 떠올렸을 때, 근데 어제가 만약에 너무 특별한 날이었다. 정말 나의 생일이라서 너무 많이 먹었거나 아니면 뭐 어떤 이유에 의해서 뭐 많이 먹지 않았다. 이렇다면 여러분들이 평소 먹는 대로 좀 평균적으로 먹었던 그러한 날을 하루 떠올려서 이걸 지금 작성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뭐 평균적으로 어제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어제 여러분들이 먹은 거를 막 다 적어 보는 거예요. 밥은 3공기 먹었고, 그러면은 쌀밥 3개 이렇게 적는 거지. 그러면은 쌀밥은 하나에 300이니까 3개 하면 900이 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데, 지금 근데 여기에 지금 표에 없는 거는 인터넷 자료를 참고한다 해놨잖아요. 여러분들 음식을 쓰고 칼로리를 검색하면 거의 인터넷에 다 나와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자신이 먹은 음식의 칼로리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한번 검색을 해보고 하면서 지금 이걸 작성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하루 동안에 쌀밥은 2공기만 먹었어. 한 끼를 안 먹었네요. 그다음에 배추김치 2접시 먹었고 불고기 1인분 먹었고 된장찌개 1인분, 햄버거 1개. 이 아이는 보니까 두 끼는 밥을 먹고 한 끼 햄버거 먹었네. 그리고 탄산음료는 2캔이나 먹었대. 햄버거 하나에 음료 2캔 먹습니까, <laughs> 여러분? 선생님은 한 캔도 안 먹는데. 선생님 햄버거 먹을 때 캔을 먹으면은 배가 불러가지고 햄버거를 많이 못 먹게 되더라고요. 포테이토랑 이런 거 다 못 먹어서 액체를 좀 섭취를 많이 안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햄버거 먹을 때 정말 목 막힐 때 한 번씩 이렇게 콜라를 먹지 거의 많이 안 먹어요. 그 다음에 닭튀김 4조각 이렇게 먹었네요. 그러면은 이 아이는 쌀밥이 두 공기니까 쌀밥에서는 300 곱하기 2를 해서 600kcal가 된 거고, 배추김치는 위에 보니까 나와 있지 않네. 근데 배추김치가 30kcal인가 봐, 한 접시가. 그래서 배추김치는 60kcal 이렇게 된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 다음에 자기가 먹은 거 다 킬로칼로리를 적어서 다 더하면 그냥 하루 동안에 섭취한 에너지 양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겠습니까? 그러고 이제는 소비량을 계산해야 되는데 이것 좀 조심해야 됩니다. 소비량. 소비량은 어떻게 하냐면 어떤 활동 유형별로 에너지 소비량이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잠자기는 1시간당 0.9kcal가 소모가 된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지금 기준이 나와 있고요. 그러면 하루 동안에 소비한 에너지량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봐요. 여러분이랑 정말 조그만 4살짜리 꼬마와 꼬마랑 둘 다 동일하게 축구를 했어. 그러면은 소모되는 에너지량이 같겠어요? 똑같이 1시간 동안 만약에 축구를 했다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훨씬 소모한 에너지량이 많겠죠. 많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량을 계산할 때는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소비량에다가 활동 시간을 곱하는데 거기다가 중요한 건 몸무게를 같이 곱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떤 학생이 있었는데 잠을 7시간 동안 잤고 식사 2시간, TV 2시간, 이야기도 2시간? 이야기를 2시간 했다고? 그 다음에 공부하기 9시간, 서있기 1시간, 빨리 걷기 1시간 이렇게 한 거야. 그러면 그리고 이 학생이 지금 60kg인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소비하는 에너지량은 어떻게 구하냐면 잠자기가 아까 여기서 0.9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0.9인데 몇 시간 동안 했대? 7시간 동안. 그래서 0.9에다가 7시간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잠자기에 해당되는 에너지량인데 사실 체중 60kg를 곱해줘야 되는데도 되지만 나중에 계속 플러스 플러스를 계속 해줘야 되니까 체중을 그때그때 다 계속 곱해주면 귀찮잖아요. 그래서 하나로 이렇게 묶고 나서 곱하기 60을 이렇게 해준 거예요. 여러분들 방정식 할 줄 알죠? 이거 다 중1 때 배우는 거거든요. 할 수 있죠. <laughs> 자, 그래서 잠자기는 0.9에 아까 에너지 그 소비량 0.9니까 0.9에다가 7시간 했으니까 0.9 곱하기 7. 그다음에 식사하기는 아까 보니까 1.6이야, 에너지 소비량이. 그러니까 근데 얘는 2시간 했으니까 1.6 곱하기 2 이렇게 계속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면서 플러스 플러스를 계속 해주는 거야. 플러스를 해주고 난 다음에 내가 활동한 거 다 끝나고 나면 거기에 나의 몸무게를 곱하면 최종 소비한 에너지량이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 여러분들이 할 때도 어제 하루를 딱 생각해가지고 어제가 24시간이다. 그러면은 내가 잠을 뭐 10시간 잤다. 그러면은 잠 10시간에 공부 9시간.
9시간 했다. 그리고 나서 또 축구 1시간 뭐 이렇게 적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20시간 찼잖아. 그 다음에 뭐 식사 2시간 했다. 그 다음에 2시간 남았죠? 독서 2시간. 뭐 이런 식으로 하루를 살은 거야. 그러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각각의 에너지량을 찾아가지고 곱하기를 하고 마지막에 최종 자기 체중을 곱해주면 하루 동안 소비한 에너지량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활동지를 한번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자, 활동지 여러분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활동지 이렇게 선생님이 만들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런 빈칸들을 채워 넣으면 돼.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뭐 쌀, 밥, 세 공기, 공기 이렇게 적어 놓는 거야. 어제 먹은 거를 다 적어 놓는 거야. 뭐 감튀 두 봉지, 그다음에 뭐 짜장면. 짜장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터넷에서 찾아봐야지. 선생님 어제 짜장면 먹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짜장면 한 그릇. 그 다음에 어제 급식이 뭐였더라? 뭐 그런 걸 생각해서 쭉 적고요. 적고 나면은 이제 쌀밥 한 공기에 해당되는 게 300이니까 300 곱하기 세 공기니까 나는 3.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지 계속. 감튀는 한 봉지 284kcal인데 두 봉지 먹었으니까 이렇게 계속 쭉 더해서 값을 구하면 이게 섭취한 에너지량이다. 되겠죠? 아, 그 다음에 소비한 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소비한 거. 그러면은 아까 선생님이 예시를 들어서 얘기를 해줬는데 뭐 잠을 10시간 잤고 공부 9시간 했고 그 다음에 뭐 여러분 뭐 하나요? 게임? 별로 안 좋지만 게임 적겠습니다. 3시간. <laughs> 편하게 편하게 적으려고 선생님 3시간 적은 거지 게임 3시간을 하는 거를 좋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절대로. 알겠죠? 그러면은 지금 13시간에 22시간 채워졌죠? 2시간 식사. 이렇게 어제 살아간 거야. 그러면 이제 잠은 0.9가 소비하는데 이거를 10시간 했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공부는 1.9가 소모되는데 9시간을 했어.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게임하기 없잖아. 게임하기. 만약에 뭐 게임하기가 뭐 예를 들어서 1.5가 소모된다. 그러면 1.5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식사는 1.6인데 두 번 했으니까 1.6 곱하기 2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총 해서 이제 여러분들의 체중을 곱해주면 돼요. 나이 체중은 밝힐 수 없죠. 그래서 그냥 체중 이렇게 <laughs> 적을게요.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에너지 소비량입니다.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 에너지 섭취량도 계산할 거고 소비량도 계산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에너지 소비량이 섭취량에 비해서 좀 너무 많다라고 한다면 점점점 이거 일단 적고요. 이렇게. 그러면은 만약 소비량이 더 많으면은 왜 오른쪽으로 기울고, 만약 섭취량이 더 많으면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겠죠. 그러면 이렇게 적고요. 그거를 이렇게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한다면 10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 적어보는 거예요. 만약에 소비량이 섭취량보다 더 많다. 그럼 10년 후에는 살이 빠져 있겠지, 너무 많이. 혹은 섭취량이 소비량보다 더 많다. 이런 생활을 매일 한다. 그러면 살이 쪄 있겠죠. 그런 거를 활동지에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활동지에 다 활동지를 작성한 다음에 한글 파일을 선생님 메일로 보내주세요. 선생님 메일은 D O R M, 아, 아니, 아니야. D O R E M E 두 번 I. 도레미예요. 왜 이런 메일 주소를 사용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만든 건데 아무 생각 없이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되었어요. 그래서 naver.com입니다. 그래서 도레미@naver.com 여기로 보내주시고, 보내주실 때는 파일명을 꼭 자신의 학번 이름으로 보내주세요. 예를 들어서 2101 누구 이런 식으로 제목을, 파일명을 이렇게 보내주셔야 여러 선생님이 스팸들 사이에 가려낸다고요. <laughs> 알겠죠? 선생님 지금 한 메일 1000개가 지금 쌓여 있어가지고 좀 가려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루에도 스팸이 한 100개씩 오기 때문에 꼭 이렇게 파일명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활동, 인포그래픽. 자, 인포그래픽이 무엇이냐? 정보나 자료 또는 지식을, 지식을이라는 단어가 두 번이 들어갔네요. 지우고 시각적으로 표현한 거다. 시각적으로. 예를 들어서 여기 보이는 이 그림들이에요. 예를 들면 뭐 교통지도나 지하철 노선도 막 이런 거를 글로 적어놓으면 잘 눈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그림으로 아주 간단하게 딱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그게 인포그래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information plus graphic이 되겠죠. 정보와 그림의 그 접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여기 보니까 예를 들어서 식중독 환자 수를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놓으니까 딱 한 번에 봐도 2009년도가 제일 많았구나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인포그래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아까 활동지 그 과제 하나 하고 또 이것도 인포그래픽을 만들어서 이거랑 같이 선생님 메일로 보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갑자기 인포그래픽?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laughs> 인포그래픽의 주제를 뭘로 하냐면 우리가 오늘 배웠던 건강 혹은 음식 뭐 이런 것들을 주제로 해서 인포그래픽 아무거나 됩니다. 아무거나 아무거나 우리가 배운 내용과 관련이 없더라도 건강이나 음식과 관련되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 주제로 인포그래픽을 제작을 해서 캡처본을 캡처를 하면은 그림 파일이 되잖아. 그러면 그림 파일을 선생님한테 또 같이 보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1인당 선생님한테 메일에 보내야 될 첨부 서류가 두 개가 되겠죠. 하나는 아까 활동지, 또 하나는 이 인포그래픽 그림 파일, 이렇게 두 개를 선생님 메일로 보내주셔야 돼요. 근데 그럼 어디서 인포그래픽을 그리냐? 선생님이 다 안내하죠, 당연히. 뭐냐면 <laughs> 아, 종이 왜 이러냐. 자, 미리 캔버스라는 게 있는데요. 미리 캔버스를 쳐서 뭐 네이버에서 쳐도 됩니다. 아, 크롬에서 쳐도 되고요. 어쨌건 쳐서 들어가면은 막 이제 로그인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바로 시작하기를 클릭. 그러고 나면 이렇게 들어가져요. 그러면 이제 로그인을 안 하면 저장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캡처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시작하기를 하면 옆에 이런 식으로 막 뜹니다. 템플릿들이. 그러면은 적절한 템플릿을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정해가지고 템플릿 정하면 이 안에 그림이 이미 나와 있고 글만 여러분들이 옮겨 바꿔 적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끝입니다. 그래서 다 바꿔 적고 캡처하기 앱을 사용하던가 아니면 윈도우 키, Shift S 키를 동시에 누르면 캡처가 됩니다. 그럼 이 캡처를 해서 그 그림 파일을 함께 선생님에게 제출해 주시면 끝이 나게 됩니다. 쉽죠, 여러분? 미리 캔버스라는 사이트도 알게 됐고 되게 유익하지 않나요? <laughs> 자, 어쨌건 여러분들 첨부할 파일 두 개입니다. 이거 두 개를 둘 다 자신의 이름으로 파일명을 설정을 해서 선생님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메일 다시 안내해 보겠습니다. DOREMMI입니다. 그리고 네이버 com 여기로 보내주세요. 기한은, 자, 기한. 여러분들 기한을 길게 주니까 막 미루다가 안 보내던데 오늘? <laughs> 오늘로 할까요, 그냥? 오늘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거 수업이 언제죠? 잠시만요. 여러분들이 이거 수업 듣고 있을 날짜를 한번 선생님이 보니까 16일이네요. 16일. 그러면은 3월 18일. 많이 인심 썼다. 3월 18일 목요일까지, 목요일 4시 30분. 그러니까 16시 30분 얘기하는 겁니다. PM까지 선생님 메일로 오는 거 안에서만 선생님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평가에 반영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착실하게 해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재밌었겠죠? <laughs> 어쨌건 재밌어야 됩니다, 여러분. <laughs> 어쨌건 뭐 일주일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